우리의 몸은 뼈로 세워져 있습니다. 뼈는 몸의 기둥이자 생명의 구조입니다. 골격이 바로 서야 생명도 바로 설 수 있습니다. 뼈는 단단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쉼 없이 생명이 흐르고 있습니다. 파골세포가 낡은 부분을 걷어내고 조골세포가 새 살을 채우며 뼈는 매 순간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활력무의 자율진동은 이 생명의 순환을 자극합니다. 관절의 움직임은 연골을 깨우고 혈류를 따라 생명의 리듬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뼈가 건강하다는 것은 골수의 생명력이 활발하다는 뜻입니다. 골수는 매일 수십억 개의 혈구를 만들어 몸 전체에 생명을 공급합니다. 활력무의 율동은 이 생명의 공장을 깨웁니다. 골수의 조혈작용을 도와 피를 맑게 하고 기혈의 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움직임은 곧 자극이며 자극은 생명의 증거입니다. 움직이지 않는 뼈는 굳어가고 움직임이 있는 뼈는 다시 살아납니다. 활력무의 진동은 부드러움 속의 단단함입니다. 그 리듬이 몸속 깊은 곳을 두드려 굳은 관절을 풀고 유연함을 되찾게 합니다. 이렇게 강화된 골격은 몸의 중심을 바로 세우고 삶의 균형을 다시 잡게 합니다. 몸이 바로 서면 마음도 바로 섭니다. 뼈가 곧으면 인생의 리듬도 곧아집니다. 활력무는 몸의 기둥을 세우는 춤입니다. 움직임으로 뼈를 깨우고 리듬으로 생명을 다시 세웁니다. 활력무는 몸의 중심을 바로 세우고 내면의 생명을 단단히 하는 건강의 춤입니다. 항상 젊고 건강하고 아름답게 활력무.